명당초등학교 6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6학년 1학기 수학 1단원 분수의 나눗셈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문제입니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볼 거예요. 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다양한 계산 방법을 복습해 볼까요? 자, 먼저 방법 첫 번째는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반대로 두 번째 방법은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두 개의 식 사이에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설명하자면 분자가 자연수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전체 조각수를 자연수 배만큼 해주고 분자도 마찬가지로 자연수 배를 해준 뒤에 자연수로 나누는 방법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분자에 곱한 것과 나누는 것이 같으니까 지워지게 되고 그 결과 마지막으로 분모 곱하기 자연수분의 분자만 남게 되는 상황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방법 세 번째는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 떨어지거나 나누어 떨어지지 않거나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었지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자연수를 자연수분의 1로 바꾸어서 푸는 방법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던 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방법 복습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3학년 때 배웠던 부분 기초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이제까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이렇게 배웠었죠. 6 나누기 3 먼저 볼까요? 우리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 2가 되지요. 이것을 상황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 피자가 6판이 있는데 이것을 3명이서 나누어 먹을 때 한 명이 먹는 피자의 양은 얼마인가 하고 물어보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2판이다 라고 답할 수 있었어요. 그림으로 설명해 볼까요? 피자 6판을 동그랗게 그려주고 이것을 3명이 먹는 상황이다 라고 나타내보면 3명이 얼마씩 나누어 먹을까요? 그렇죠. 앞에 답한 것처럼 우리 두 판씩을 묶어서 가져가도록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두 판씩 한 명이, 두 판씩 한 명, 또 두 판씩 한 명이 가져가겠죠.
이번에는 수직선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가 6인 수직선을 하나 그려주고 이것을 3개의 부분으로 똑같이 나눌 때 한 부분이 얼마인가를 구하려고 합니다. 6을 똑같이 3개의 부분으로 나누었으니까 한 부분은 2다 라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겠죠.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보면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6을 3개의 부분으로 나누었을 때 한 부분은 2다 라고도 나타낼 수 있지만 2가 3개씩 모였을 때 6이 된다 라고 곱하기를 이용해서도 나타낼 수 있겠죠. 나눗셈식이 곱셈으로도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6 나누기 3의 값을 모른다 라면 3이 물음표만큼 있을 때 또는 물음표가 3개만큼 있을 때가 6이 되니까 물음표에 들어갈 것은 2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나눗셈을 곱셈을 이용해서 풀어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이제 5 나누기 4를 상황으로 표현해 볼까요? 자, 5판의 피자를 4명이서 나눠 먹는 상황. 한 명이 먹는 피자의 양은 얼마일까? 이것을 풀어보기 위해서 우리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5 나누기 4. 5 안에 4는 한 번 들어갔고요. 그대로 4를 적어주고 나머지 1이 생깁니다. 그럼 이때 몫은 1, 그러니까 한 판씩 먹게 되고 남은 피자가 또 한 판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잘 따라왔지요? 그러면 이때 피자를 나누어 먹는 4명의 친구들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이 남은 피자도 더 먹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한 명이 다 가져갈 순 없으니까 4명이서 공평하게 이 남은 한 판을 다 나누어 먹는다면, 그러면 한 사람당 먹는 피자의 양은 늘어나나요? 줄어드나요? 이미 한 판씩 나누어 먹고 또 남은 한 판의 피자를 또 나누어 먹으니까 한 명당 먹는 피자의 양은 더 늘어나겠죠? 이렇게 우리가 나머지를 없애고 완전히 나누어 먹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정말로 피자를 나누어 먹는 상황이라면 한 판을 남기는 것보다 한 명씩 먹는 피자의 양을 늘리는 것이 더 유리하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이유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는 첫 번째 문제는 1 나누기 3입니다. 상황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피자 한 판을 3명이 나누어 먹을 때 한 명이 먹는 피자의 양은 얼마인가를 구해야겠죠. 그런데 이 피자 한 판은 3명이서 나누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조각을 쪼개주어야겠죠. 그런데 몇 조각으로 나누어야 될까요? 3명이서 나누어 먹으니까 3조각으로 나누면 되겠지요? 자, 한번 나눠볼게요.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그러면 한 조각을 한 명이 먹고 그 다음 조각을 또 한 명이, 마지막 조각을 마지막 사람이 나누어 먹으면 네, 한 판의 피자를 세 조각으로 나누어서 전체 세 조각 중에 세 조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세 명이 나누어 먹은 거니까 3분의 3 나누기 3으로 한 명당 먹는 피자는 세 조각 중에 한 조각이다 라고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수직선으로 나타내 볼게요. 전체 1인 수직선을 나타내고 이 수직선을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한 부분에 들어갈 것을 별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나눗셈식으로 1 나누기 3은 별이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별이 3개가 모여서 1이 된다 라고 곱셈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별에 어떤 것이 와야 우리가 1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곱하기 3을 해서 1이 나오는 것은 3분의 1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1 나누기 3에 있는 이 별도 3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나눗셈과 곱셈식을 동시에 이용해서 몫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 본 것을 식으로도 정리를 해볼게요.
1 나누기 3을 조각으로 나타냈던 그림 기억나지요? 그 몫은 3분의 1로 이만큼 색칠을 하면 됐었어요. 한 명이 먹는 양은 세 조각 중에서 한 조각이 되었었죠. 그럼 이것을 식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원래 있던 이 한 판을 조각으로 나누어 주어야 하니까 1 나누기 3은 세 조각씩 판을 조각으로 나누어 주었죠? 그래서 전체 세 조각 중에서 세 조각으로 만든 뒤에 세 명이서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러면 한 명당 먹는 피자의 양은 3분의 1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수직선을 이용한 식을 정리를 해볼까요? 전체 1만큼의 수직선을 세 개의 부분으로 똑같이 나눌 때 한 부분을 별이라고 한다면 이 두 가지 식을 쓸 수 있습니다. 1 나누기 3은 별, 그리고 별이 3개가 모이면 무엇이 된다? 1이 된다 라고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이때 별에 무엇이 와야 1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3분의 1이 3개씩 모이면 1이 되니까 별은 3분의 1이 되고 반대로 나눗셈의 몫도 똑같이 3분의 1이 되겠구나. 1 나누기 3은 3분의 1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여기까지 어려운 부분 없이 잘 따라왔나요? 이 수직선을 이용해서 곱셈으로 나타내는 부분은 6학년 2학기 때 한 번 더 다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5 나누기 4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함께 공부해 볼게요. 먼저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다섯 판의 피자를 4명이서 나누어 먹을 때 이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 한 판을 모두 4조각씩 내는 거예요. 두 판째도 4조각으로 다 4개로 조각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4명이서 나누어 먹으니까 이 4조각 중에서 한 조각씩을 먹으면 공평하게 나눌 수 있겠죠? 그러면 4분의 1 조각이 5개가 있으니까 4분의 1을 5번 더해서 4분의 5 또는 4분의 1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림으로 나타내는 두 번째 방법은 한 판을 한 명씩 먼저 가져가는 방법입니다. 한 판을 가져가고 나면 두 번째 사람이, 세 번째 사람이, 네 번째 사람이 각각 한 판씩 가져가고 남은 한 판을 4명이서 나누어 먹는 거죠. 남은 한 판을 4조각으로 나누었을 때 한 조각을 가져간다. 그러면 한 명이 먹는 것은 색칠된 한 판, 그리고 4분의 1 조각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답은 모두 다 똑같이 1과 4분의 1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잘 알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그림으로 나타내었던 부분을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먼저 5 나누기 4를 이렇게 한 판을 4조각씩 나누어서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었지요. 자, 이것은 5판의 피자를 4명이서 나누어 먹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조각의 수를 늘려주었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5판의 피자를 조각으로 늘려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4명이서 나누어 먹으니까 4조각씩 나누고 5 곱하기 4가 분자가 되겠지요. 그리고 4명이서 나누어 먹으니까 그 결과 4분의 5씩 나누어 먹는다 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수직선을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전체가 5인 수직선이 있습니다. 지금 4칸이라고 해서 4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요. 4가 아니라 전체 양인 5로 생각해 주세요. 이것을 4명이서 나누어 먹는 상황. 그러니까 4개의 부분이 다 똑같이 별이다 라고 나타내어 볼게요. 자, 그럼 이것을 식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5 나누기 4의 결과가 별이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별이 4개가 모였을 때 5가 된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별 곱하기 4는 5. 그럼 여기서 이 별이 무엇이 되어야 곱하기 4를 했을 때 5가 나올 수 있을까요? 분수의 곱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면 분모가 4가 되고 분자가 5가 되겠구나. 4분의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리고 몫의 결과도 4분의 5가 나옵니다. 곱셈식에서의 별과 나눗셈식에서의 별의 값이 같기 때문에 5 나누기 4가 4분의 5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과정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여기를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별 곱하기 4가 5가 되는 경우 이 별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수에다가 곱하기 2를 하면 그대로 어떤 수가 나오게 되죠. 2 곱하기 1은 2, 3 곱하기 1은 3인 것처럼요. 그럼 우리가 별 곱하기 4를 별 곱하기 1로 만들 수 있다면 별이 무엇인지도 구할 수 있겠죠? 그럼 곱하기 4를 어떻게 곱하기 1로 바꿀까요? 그쵸? 4에 곱하기 4분의 1을 해주면 곱하기 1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똑같이 5에도 곱하기 4분의 1을 해줍니다. 선생님, 4에 곱하기 4분의 1을 해서 곱하기 1을 만드는 건 알겠는데요. 왜 5에도 4분의 1을 곱해주나요? 궁금한 친구들을 위해서 더 설명을 해줄게요. 자, 한번 봅시다. 2 곱하기 3은 6이 되죠. 그럼 선생님이 2 곱하기 3에 10배를 하면 여러분 6에도 결과 10만큼을 곱해주지요? 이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곱하기 10을 하면 뒤에도 곱하기 10을 하는 것처럼 앞에 곱하기 4분의 1을 했다면 뒤에도 똑같이 4분의 1을 곱해 주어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별 곱하기 4는 5, 이 부분을 별 곱하기 1로 바꾸게 되고 그래서 4분의 1을 곱해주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건 6학년 2학기 때 한 번 더 공부하게 됩니다. 자, 우리 이제 공책의 내용을 정리하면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낸 문제는 2 나누기 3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자 두 판을 3명이 나누어 먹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림으로 나타내 보세요. 그리고 수직선으로도 나타낼 거예요. 그런데 수직선으로 나타낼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지금 3칸이라고 해서 전체를 3이라고 쓰는 친구들 있을 수도 있는데 전체에 나누는 판은 두 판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수직선은 이만큼이에요. 이렇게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눈 것은 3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나누기 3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헷갈리지 않고 주의해서 나타내도록 해요. 자, 앞에서 그림으로 나타낸 부분은 조각을 나눈 식, 그리고 수직선으로 나타낸 부분은 곱셈을 이용한 식으로 바꿔서 나타낼 수 있겠죠. 또 두 번째로 정리할 부분은 3 나누기 2예요. 이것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방법을 그림 두 가지로 나타내 보시고 또 수직선으로도 나타내 보세요. 두 가지 방법으로 나타낼 때는 한 판을 모두 두 조각씩 나눌 것인가 아니면 판을 전체로 생각할 것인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낸 것은 식으로 나타내기 4번과 연결되고 수직선으로 나타낸 것은 곱셈을 이용한 식으로 나타내기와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직선 2가 아니에요. 두 칸이라서 2가 아니라 전체 3이니까 수직선의 길이도 3입니다. 다만 두 부분으로 나누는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선생님이 두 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부분에 유의해서 공책의 내용을 정리해 보길 바래요. 자, 여기까지 배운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클래스팅 과제와 교과서 문제를 함께 풀어보세요. 수학책은 10에서 13쪽, 수학 익힘책은 6에서 9쪽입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답변하는 내용을 보면 종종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선생님이 자세히 알려주기 위해서 어려운 부분은 무엇인지 그리고 질문을 구체적으로 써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친구는 답변을 해주지만 어떤 친구는 그냥 넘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질문이 들어오거나 잘 모르겠다라는 답변을 보면 선생님은 전화로 연락을 해서 여러분이 모르는 것을 알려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전화 받도록 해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같이 공부해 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가 소수를 함께 공부해 볼 겁니다. 분수의 나눗셈 단원 공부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